네, 안녕하십니까. 아토텍 코리아에서 표면 전처리, 적층 전처리, 그리고 에칭 약품, 그리고 AdhesionPromoter 계열의 약품을 담당하고 있는 송상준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어, 적, 아, 전처리 약품 중에서 어, IC Substrate의 플래시 에칭 약품에 사용되는 에코플래시 에스 삼백이라는 약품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우선 에코플래시 에스 삼백 약품을 소개해드림에 앞서서 어, 아토텍 코리아에서 어, 지금 다루고 있는 다양한 이제 에칭 약품이나 아니면 전처리 약품, AdhesionPromoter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은 어, 오늘 소개드릴 에코플래시 에스 삼백뿐만 아니라 어, 아토텍 코리아에서는 이제 드라이 필름 전처리 약품이나 아니면 드라이 필름 박리 약품, 그리고 어, 팔라듐 seed layer를 날릴 수 있는 팔라스트립 약품, 그리고 이제 에이비에프 전처리에 사용되는 어, 노바본드 시리즈의 에이비에프 전처리 약품, 그리고 이제 glass, 요즘에 계속 핫한 어, glass에 이제 도금을 할 수 있게 전처리를 하는 어, 비추라코트라든지 아니면 이제 다른 어, 에이비에프의 어디, 어, 접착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AdhesionPromoter 제품들을 어, 지금 다 다루고 있습니다. 어, 해당 약품들은 전부 이제 샘플 처리나 이런 거를 다 가능하오니 어, 다른 약품에 대해서도 관심이 있으신 경우에는 어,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어, 에코플래시 에스 삼백 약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어, 어떤 약품인지 소개를 드리면서 그 다음으로 이제 메커니즘이나 어, 퍼포먼스 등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플래시 에스 삼백 약품 같은 경우에는 어, 흔히 플래시 에칭 약품, 그 quick etching 약품, 이런 약품을 생각하시면은 보통 황산가수 타입의 약품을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어, 하지만 이제 저희 회사에서 나온 에코플래시 약품 같은 경우에는 황산철 타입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어, 약품이며, 어, 황산철 타입으로 기반을 하다 보니까 어, 표면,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어, 에칭되는 이제 모양이 어, 최대한 원래 나온 그 패턴 모양을 구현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언더컷이 없고 아니면 이제 모양이 둥그레지지 않고 뭐 아니면 오목해지지 않는 그런 최대한 현, 현재 만들어진 원하시는 그런 패턴 회로를 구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에칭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고, 어, 그럼에 따라서 이제 언더컷이 거의 없는 약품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에코플래시 에스 삼백 유 버전의 약품 같은 경우에는 어, line and space 오 바이 오 미크론까지 어, 테스트를 했을 때 어, 문제가 없이 퍼포먼스가 나왔고, 어, 그럼에 따라서 이제 라인 회로폭 감소가 거의 없는 어, 그런 퍼포먼스도 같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어, 이런 장점들로 인해서 어, 당연히 이제 회로의 이제 에칭 같은 경우에는 언더컷이 있거나 이제 어, 회로, 회로를 많이 에칭을 하게 되면은 패턴이 이제 단락되는 그런 어, 문제가 발생돼서 이 수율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게 되는데, 이런 수율 문제를 개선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수율 개선이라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어, 황산가스 타입보다는 어, 에칭이 이제 안정적으로 컨트롤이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어, 전체적으로 이제 어, 황산가스 타입의 어, 피오알 제품보다는 어, 이점이 있는 것으로 어, 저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대만과 중국 그리고 미국에서 실제 고객사 양산 라인으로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플래시 에칭에서 가장 중요한 이 메커니즘, 언더컷이 왜 생기고 그래서 왜 중요하고, 그러면은 어, 아토텍 코리아에서 지금 소개드리는 에코플래시는 어떤 측면에서 유리한가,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메커니즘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의 에칭 약품 같은 경우에는 어, 보시는 그림처럼 어, 구리 표면에다가 안정제랑 chloride가 어떻게 표면에 부착돼서 이게 과수가 어떻게 어택을 먹어서 구리가 떨어져 나가나, 요게 가장 중요하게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 따라서 어, 보시는 것처럼 안정제랑 chloride가 표면에 계속 공급이 되어야 되며, 요게 이제 어떻게 공급되고 안정제가 어떻게 표면에 부착되느냐에 따라서 각 회사들마다 어, capa 표면을 어떻게 에칭시켜 주느냐, 요거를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게 됩니다. 때문에 안정제와 chloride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어, 이제 패턴 측면으로 보았을 때는 어, 패턴과 패턴 사이에는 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이게 굴곡이 생길 수밖에 없고, 요 사이에 그러면은 액 유동이 얼마나 잘 되느냐, 요것도 당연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어, 패턴 하지부로 갈수록 이제 초록색 계열로 보이시게 되는데, 이 초록색 계열의 부위는 상대적으로 액 유동성이 적어지게 됩니다. 그럼에 따라서 저희 화학약품 측면에서 보면은 어, 화학약품이 어, 요 파란색 부위에는 좀 원활하게 공급이 되지 않을 가능성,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아래쪽에는 어, 저희가 원하는, 그러니까 각 약품이 원하는 퍼포먼스를 내기 어려운 이런 단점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보기 좋게 다시 모식도를 보면은 어, 패턴 측면에서 봤을 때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의 안정제와 빨간색의 chloride가 어, 각 회사가 원하는 만큼의 부착을 시켜서 capa 표면에 부착을 시켜서 이게 지속적으로 공급이 되면서 에칭이 일어나야 합니다. 이게 가장 이상적인 방법인데, 어, 계속 이제 에, 에, 그 액이 유동이 되고 어, 계속 이제 패턴이 요즘 트렌드처럼 어, line space가 점점 좁아지게 되면은 어, 보시는 것처럼 하지부에 이렇게 점점 chloride나 어, 다른 화학 약품들이 원하는 만큼 공급이 되지 않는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쪽에 chloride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etch, copper etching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어, copper etching을 막아, 어느 정도 막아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chloride가 하지부로 갈수록 액 유동성이 약해져 가지고 공급이 약해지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이쪽에 과수의 어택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원하는 컨트롤을 할 수 없게 되고 하지부에 과수 어택이 다이렉트로 들어가게 돼서 어, undercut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어, 오른쪽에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chloride의 농도에 따라서 그래서 어, etching rate가 컨트롤이 되게 중요하게 관여가 되는데, chloride 농도가 높으면은 상대적으로 어, 표면에 etching이 덜 되고, 어, 그렇다고 너무 낮으면은 etching이 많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안정제와 chloride가 얼마나 잘 공급되느냐, 이게 가장 키포인트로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그 하지부에 undercut이 발생되었을 때는 어, 요 하지부 쪽에 과수가 많이 공급되고 어, 저희가 원하는 안정제와 그리고 chloride는 상대적으로 어, 적게 공급이 되어 이런 모양을 갖게 됐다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좀 더 원활히 화학약품이나 액을 공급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쪽에 chloride를 더 많이 공급하거나 뭐 이런 방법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이제 에코플래시 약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앞서서 계속 제가 전달드린 내용들은 보통 사용하고 계시는 황산 과수 타입의 약품에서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그런 프로세스입니다. 그러면은 아토텍은 왜 황산철 타입을 선택을 했을까? 이거에 대한 물음의 답은 어, 보시는 표와 같습니다. 어, 우선적으로 이제 황산철 타입의 약품 같은 경우에는 왼, 맨 왼쪽에 있는 표시를, 표를 보시는 것처럼 chloride의 컨텐츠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심각하게 etch rate가 변화, 변화하지 않습니다. 이전에 보셨던 어, 앞쪽, 앞전 페이지에서 보셨던 황산과수 타입 같은 경우에는 한 chloride 컨텐츠가 십 밀리그램만 바뀌어도 etch rate가 뭐 삼, 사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경향성을 보이는데, 황산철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맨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한 사십 그램, 밀리그램이 바뀌어도 etch rate가 한 일, 일 미크론 요 정도밖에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로 chloride에 민감하지 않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황산철 타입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황산철 타입은 chloride에 민감하지 않아서 chloride를 어, 좀 윈도우를 되게 크게 가져갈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왼쪽 표만 봤을 때는 etch rate가 너무 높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etch rate를 이제 컨트롤하기 위해서 안정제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토텍에서 사용하는 이제 에코플래시 안정제를 사용할 경우에는 어, 가운데 있는 표를 보시면은 사용하지 않았을 때 위에 파란색 그래프가 이제 사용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사용하지 않았을 때와 어, 빨간색에 사용했을 때 이렇게 보시면은 어, 저희가 이제 chloride content를 높였을 때 원하는 etch rate를 뽑기 위해서 안정제를 투입을 했을 때에는 어, 이제 빨간색과 같이 저희가 만약에 타겟이 일 미크론의 etching rate를 원한다 라고 하면은 chloride window가 한 이십 그램에서 이십 밀리그램에서 육십 밀리그램 이상을 써도 어, 이, 이 etch rate를 갖게 되는 어, 이런 어, 장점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chloride에 예민하지 않기 때문에 어, 흔히 에칭 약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염소에 대한 그 영향성이 엄청나게 줄어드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맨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어, 황산 가수 타입과 그리고 황산 철 타입과 그 chloride의 window가 어, 매우 크게 차이 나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일단 그래프 그 chloride 측면에서는 이렇게 큰 장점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코플래시의 안정제 측면, chloride를 많이 쓸 수 있는 것도 장점이지만, 그리고 이제 안정제 측면에서 보면은 어, 안정제를 쓰지 않았을 때는 왼쪽의 모식도입니다. 안정제를 쓰지, 쓰지 않았을 때는 일반적인 에칭 약품과 같이 line space가 막 좁지 않을 경우에는 사다리꼴 모양으로 일반적인 에칭 약품처럼 어, 에칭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에코플래시 안정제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원하는 뭐 직사각형 아니면 정사각형 이렇게 모양으로 상단과 하지부 이게 골고루 에칭을 시킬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에 따라서 어, 아토텍 같은 경우에는 chloride를 많이 쓸 수 있는 어, 황산 철 타입을 사용했고, 그리고 이제 따로 개발한 에코플래시라는 안정제를 통해서 어, line space가 뭐 크던 작던 상관없이 패턴 모양을 어, 원하는 모양대로 잘 구현할 수 있게 그렇게 개발된 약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제 퍼포먼스 쪽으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샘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어, line space가 뭐 작은 샘플을 저희가 많이 구할 수 있었으면은 좀 그런 데이터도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어, 일단 저희 쪽에서 내부적으로 테스트, 테스트 할 수 있는 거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만 테스트를 할 수 있어서 요 샘플 테스트는 이제 line space 십이 미크론 어, 타겟의 제품으로 테스트를 하게 됐고, etching rate는 한 일 미크론, 일 미크론 정도로 테스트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상단부와 하단부의 회로폭이 얼마나 감소되는지 요 그래프를 보면 뭐 dense line이든지 isolated line이든지 요거와 상관없이 어, line space가 그 얼마나 etching이 작아졌냐, 그러니까 회로폭이 얼마나 감소됐느냐를 보면은 어, 일 미크론 앞뒤 정도로 어, 좀 etching이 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상대적으로 이제 top 쪽이 한 일 미크론 under 정도고 어, bottom 쪽은 일 미크론보다 살짝 높은 그런 경향성을 보이긴 했지만 어쨌든 어, 일 미크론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그 선에서 골고루 상단과 하단이 etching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로딩에 따라서 어, SEM 사진으로 확인을 했을 때도 어, 로딩이 많아짐에 따라도 그때 채취한 샘플에 따라서 그리고 측정한 포인트에 따라서 좀 편차는 있었지만 어, 로딩에 따라서 크게 어, 일 미크론에서 벗어나지 않는 회로폭이 작아지는 그 폭, 어, 폭을 보면은 어, 크게 토탈 양 사이드 합쳐가지고 일 미크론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 회로폭 감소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나 정확하게 etching을 하느냐도 당연히 중요하게 되는데 어, 회로 모양을 어떻게 얼마나 중요하게 어, etching하냐를 봤을 때도 dense line이건 어, 뭐 isolated line이건 상관없이 마이너스 값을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일단은 어, 살짝 어, 맨 왼쪽 사진을 보면은 라운딩 모양처럼 나오, 나온다고는 할 수 있지만 그 수치를 보면은 마이너스 영 점 영팔 정도로 매우 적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수치 자체가 이렇게 작기 때문에 한마디로 최대한 지금 원하는 그 모양에서 어, 벗어나지 않게, 처음에 구현된 회로 모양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어, etching한 다음에도 그 모양을 보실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조도 측면에서 봤을 때에도 저희가 어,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컨트롤에 용이하다라고 제가 처음에 서두에 어, 전달을 드렸는데 이 컨트롤이 용이하다의 측면이 좀 여러 가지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중간에 메커니즘을 설명을 할 때 chloride 농도에 민감하지 않다라고 해가지고 어, 저희가 흔히 뭐 에칭약품 사용할 때 크게 어, 이슈가 나는 게 어, 디아이 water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무슨 어, 용수를 사용하거나 뭐 아, 알오수를 사용하거나 뭐 다른 거가 이제 혼, 혼액되어 가지고 어, chloride 농도가 좀 갑자기 막 높아지거나 이러면은 어, 표면이 etching이 안 되거나 얼룩이 일어나거나 막 이런 문제가 발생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뭐 이런 문제는 chloride 농도가 일단 민감하지 않기 때문에 어, 이게 어, 컨트롤하기 용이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또 다른 측면에서 어, 직접적으로 황산철 타입 같은 경우에는 철이온 삼가를 직접적으로 이제 어, 어떻게 컨트롤하냐, 이가 삼가를 어떻게 컨트롤하냐에 따라서 이제 표면 etching에 관여를 하게 되는데, 어, 그러면은 이제 이전에 과수, 황산과수 타입 같은 경우에는 뭐 황산 농도가 높아, 갑자기 높아지거나, 뭐 과수 농도가 갑자기 엄청 높아지거나, 이러면 당연히 etching량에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어, 이오 그 철 타입 같은 경우에 철 삼가가 갑자기 뭐 오십 퍼센트 높아지거나 이러면은 어떤 문제가 일어날까라는 것을 이제 저희가 내부적으로 그냥 테스트를 해본 겁니다.
그랬을 때 이제 just etching 같은 경우에 어, 뭐 알에이 값이 한 오십오 나노 정도가 나왔다고 하면은 just etching에서 저희가 어, 그 철 삼가를 오십 퍼센트를 더 넣어봤다라고 했을 때 표면 모양이 많이 바뀌느냐 이런 거를 봤을 때 어, 이존의 타겟이 오십오 나노라고 봤을 때는 어, 칠십 나노 정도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 수준이면은 저희가 원하는 윈도우 안에 들어왔다라고 판단할 수 있고, 어, 사실 이게 나노 단위로 한 이십 나노 내로 변경이 된 거기 때문에 어, 크게 편차가 없이 철이온 삼가를 많이 넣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게 편차가 크게 많이 없었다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점점 점점 늘려보아도 just etching 값에서 어, 다른 약품을 더 넣어봐도 이게 크게 영향이 없이 잘 어, etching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다. 이렇게 전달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표면의 조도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이게 최대한 원래 모형을 유지를 하려고 한다. 이렇게 전달드렸었는데, 이게 그러면은 이니셜 값이랑 그리고 etching을 플래시 에칭을 처리한 값이랑 얼마나 차이 있냐. 이제 면적으로 어, 조도 값을 보면은 어, 에스큐 값, 에스에이 값, 에스티 값 전부 다 어, 아예 치지 않았을 때 값이랑 에코플래시를 처리했을 때 값이랑 어, 크게 차이가 있는 거 있지 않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제 표면적 증가율이 감소하는 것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어, 시드 레이어는 잘 날려주면서 모양도 잘 잡아주면서 표면적은 좀 덜 증가한 이런 경향성을 봤다. 한마디로 어, 전체적으로 평탄하게 고르게 깎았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패턴 모양에서 이제 하지부, 어, 하지부 쪽이 어떻게 깎였냐를 보았을 때도 어, 요 엣지 부위, 하지의 엣지 부위를 보았을 때도 어, 다른 황산과수 타입과 다르게 어, 안으로 이제 파고 들어간 모습이 뭐 dense line이든 아니면 isolated line이든 어, 심각하게 파고 들어가지 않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쟁사랑 비교를 했을 때 어, 일단은 그 line and space를 좁게 보지 않고 어, 어, 스페이스는 되게 넓게 보고, 그리고 이제 회로 폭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좁게 봤을 때 뭐 오 미크론이든 육 미크론 패턴이든 칠 미크론 패턴이든 어, 보았을 때 어, 에코플래시를 사용했을 때는 패턴이 무너지거나 아니면 이제 어, 단면이나 이제 샘으로 위에서 봤을 때 어, 조금 위태로워 보이는 이런 모양이 보이지 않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오른쪽에 이제 competitor 같은 경우에는 이게 황산가수 타입입니다. 황산가수 타입을 봤을 때는 일단 패턴 단락이 되거나 아니면 단락될 가능성이 높은 것과 같이 좀 위태롭게 붙어 있는 저 경계면을 보면은 어, 되게 아래쪽이 거의 들떠 있는 것처럼 어, 보, 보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쟁사랑 어 이제 고객사에서 평가한 에코플래시와 그 다른 경쟁사 간에 어 같은 샘플을 흘렸을 때 그러면은 이게 어떠 어, 어느 정도로 차이가 있었냐를 봤을 때 이제 엘더블유아이 같은 경우가 회로폭 감소입니다. 회로폭 감소가 어 전체적으로는 황산 가수 타입이건 그리고 에코플래시이건 어 이 스펙이 만약에 이 미크론 이하여야 된다 였고, 요 두 개는 다 만족을 시켰습니다. 만족을 시켰고, 그리고 etching target 같은 경우가 영 점 구 미크론일 때 어, 오른쪽 표와 같이 어, 초록색이 황산가수 타입의 경쟁사였고 어, 파란색이 에코플래시였습니다. 어, 라인 회로폭 감소율을 봤을 때에는 어, 전체적으로 황산가수 타입은 이제 일 미크론의 앞뒤, 일 점 오 미크론 앞뒤로 나왔다는 반면에 어, 에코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육 미크론의 앞뒤로 나온 것을 보아서 어, 동일 샘플을 흘렸을 때에도 에코플래시가 확실히 회로폭 감소율은 낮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어, 요것도 customer side에서 이제 어, 에스에이피 공정 관련해 가지고 이제 쿠폰을 만들어서 그러면은 그쪽에서 원래 사용하고 있던 피오알인 황산가수 타입과 그리고 에코플래시를 흘렸을 때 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나를 이제 딱 보기 좋게 어, 설명이 된 겁니다. 오른쪽에 쿠폰을 보시면은 어, 전체적으로 line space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남아있는 회로가 거의 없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어, 십 바이 십의 이제 line space에서도 어, 패턴 단락이 어, 발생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한마디로 이제 어, 언더컷이 발생했든 아니면은 회로폭이 너무 좁아졌든 어떤 이유에서든지 황산가수 타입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어, line space가 작아질수록 컨트롤하기가 어렵다는 결과를 보실 수가 있고 어, 왼쪽에 에코플래시를 보면은 어, line space와 상관없이 전체적으로 어, 패턴이 다 남아있는 어, 그런 경향을 볼 수 있고, 단면 사진을 보았을 때에도 어, 회로 모양이 어, 이전에 그 회로 모양의 이제 식을 했을 때 이제 마이너스 값이 나오면은 어, 위쪽이 조금 살짝 동그랗게 나올 수 있다고 했는데 어, 그런 모양과 같이 딱 정확하게 그런 모양과 같이 구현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실제 어, 고객사 라인, 이거 대만 라인에서 설치된 겁니다. 실제 고객사 라인에서 어, 그러면 수율은 얼마나 변화가 됐을까를 봤을 때 어, 실제로 처음에 깔린 라인이 이제 엠에스에이피 라인이었고, 요 엠에스에이피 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 수율이 어, 한 구십칠 점 육, 이전에 사용했을 때는 구십칠 점 육이었는데 에코플래시로 바꾸고 나서는 구십구 점 사 정도로 이제 패턴이 단락되는 그런 에이오아이 수율에서는 어, 되게 어, 일 점 팔 퍼센트 증가하는 어, 이런 의미 있는 그런 값을 어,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그러면은 어, 고객사 사이드에서 왜 그러면 이런 어, 황산철 타입의 에코플래시를 선택했을까를 이제 전체 이제 다양한 샘플을 가지고 비교를 했을 때 어, 그때 당시에 고객사 라인에서는 어, 엠에스에이피 라인에서 어, 아래와 같은, 아래 사진과 같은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customer A, customer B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동일한 플래시 에칭 라인에서 흘렸을 때 어, 물론 line space 스펙이나 뭐 적용하는 어플리케이션은 다를 수 있어도 어, 둘 다 엠에스에이피였고 동일한 라인에서 흘렸는데도 불구하고 왼쪽은 되게 undercut 없이 잘 구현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왼쪽 거는 어, 오른쪽 제품에 비해서 어, 그 패턴 간의 line space도 더 좁은 그런 어플리케이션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사진을 보면은 어, line space가 상, 상대적으로 넓은데도 불구하고 어떤 이제 dry film put이나 뭐 아니면 다른 영향성으로 인해서 어, 아래쪽이 아예 이제 들떠 보이거나 아니면 undercut이 엄청 파고 들어갔거나 뭐 이런 모양을 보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어, 제품에 따라서 너무 영향성이 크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황산가수 타입 같은 경우. 그런데 이런 거를 이제 에코플래시로 처리를 했을 때 오른쪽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어, 되게 고른 모양으로 어, 패턴이 구현되는 걸 볼 수 있었고 어, undercut 측면에서도 아래쪽이 어, 엄청 많이 파고 들어가거나 이런 문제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어서 어, 실제로 이쪽 같은 경우에는 어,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다양한 제품들을 다 흘려보고 나서 어, 엠셉 제품이나 그리고 셉 제품이나 어, 요거 다 둘 다 적용하는 그런 어, 쾌거를 좀 이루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요런 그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 그리고 어, 골고루 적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어, 편차도 적고 수율 측면에서도 매우 좋은 어, 요런 고객 라인에서 실제로 이런 어, 성과를 거두게 되어 지금 대만에서 중국에서 그리고 미국에서 어, 실제 양산 라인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가장 또 우려하는 그런 바 중 하나가 이 패턴 자체가 요즘에는 뭐 사실 지금 보시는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좀 극단적인 상황이긴 합니다. 이 패턴 자체에 이제 aspect ratio가 좀 많이 큰 상황인데 어, 이런 것을 봤을 때 어, 이런 모양도 그러면은 어, 패턴을 잘 어, 에칭할 수 있냐 없냐 요거를 이제 확인을 했을 때에는 일단은 언더컷 관점에서는 언더컷 관점에서는 되게 패턴 모양이 어, 일그러지지 않고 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패턴 shape이나 언더컷 측면에서나 요 사진을 보면은 before, after 보시면은 어, 두 개의 모양이 크게 차이는 나지 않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크게 차이가 나지 않고, 그리고 이제 어, 모양은 바뀌지 않지만 하지부에 원래 플래시 etching이 해야 되는 이제 어, 화학동 seed layer는 어, 둘 다 어, 명확하게 날려주는 이런 퍼포먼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에 따라 다르겠지만 etch rate target이 영 점 삼 미크론이든 영 점 구 미크론이든 어, 두 개 다 어, 처리했을 때랑 처리하지 않았을 때 회로 모양을 크게 바꾸지 않고 어, 이런 어, 처리가 가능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어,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회로폭 감소율이 어떻게 됐느냐, 요거 보셨, 보셨을 때에도 어, 회로폭 감소가 거의 없는 어, 그런 경향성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일단 에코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회로 모양을 등방성으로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사다리꼴 모양으로 etching을 이제 양 방향으로 다 etching을 하는 게 아니라 좀 이방성으로 저희가 원하는 일직선 모양으로 나올 수 있게 구현이 된 그런 어플리케이션이고, 여기에는 이제 SAP 제품이나 이티에스 제품만 이렇게 적혀 있지만 실제로는 고객사 라인에는 어, 엠에스에이피 제품까지 어, 라인이 어, 구, 구현이 돼 있어가지고 엠에스에이피, 에스에이피, 이티에스 요게 전부 다 적용이 가능한 그런 어플리케, 아, 그런 플래시 에칭 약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황산 철 타입의 장점, 그 환경 측면에서 봤을 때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황산 철 타입의 장점이 어, cost saving이 될 수 있는 그런 어, 장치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황산철 타입이 어, 재생장치를 만약에 달게 되면은 뭐 전기 타입이든 아니면 과수를 넣어서 어, 재생을 하는 타입이든 이런 두 타입 중에 선택을 해가지고 하는데, 어, 에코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과수를 넣어서 어, 철 삼 가, 이 가를 어, 이제 다시 재생을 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는 도 있는데, 이런 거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어, 훨씬 더 이제 cost saving이 되고 어, 그런 어, 그럼에 따라서 이제 기존 황산가수 타입보다도 훨씬 저렴하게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라인이 됩니다. 그리고 어, 크게 황산가수 타입과 비교해서 뭐 설비적으로 뭐 더 보강이 돼야 되거나 아니면 뭐 모듈이 더 필요하거나 이런 게 전혀 필요 없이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라인에 그냥 바로 어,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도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전에 뭐 SEM 사진이나 뭐 다른 micro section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undercut이 진짜 거의 없는 어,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어, 에칭, etching을 함에 따라서 이제 패턴 모양이나 아니면 패턴 lift와 관련된 그런 이제 이슈가 있는 어, 분들께서는 이게 한번 샘플 테스트나 아니면 이제 퍼포먼스를 확인을 위해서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어, 뭐 이전에 그 제가 뭐 다른 그래프에 보시는 것처럼 chloride나 아니면 뭐 이제 철 같은 경우에 어, 철의 농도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크게 에칭 양이나 에칭 모양이나 etching rate가 이제 뭐 attack을 받는 이 정도가 황산가수 타입보다 매우 적은 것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럼에 따라서 어, 안정적으로 좀 퍼포먼스를 구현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line and space가 엄청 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황산가수를 이전까지 계속 사용하고 계셨으면은 뭐 앞으로도 선호하시는 타입이 line and space가 작아지지 않으면은 황산가수 타입을 더 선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IC Substrate 관점으로 봤을 때 line and space가 점점 좁아진다면은 undercut에 대해서 어 이게 허들이 될 수밖에 없고, 이런 허들을 어떻게 넘을 수 있을까를 봤을 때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에코플래시의 이런 이제 line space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undercut이 없고 어, 모양을 잘 잡아줄 수 있는 이런 장점을 가지고 개발된 제품이고, 실제 어, 고객사 라인에서 양산 라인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한국에서도 다, 어, 아쉽지만 한국에는 아직 양산 라인이 없기는 하지만 한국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어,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 쪽에서 최대한 이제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샘플 테스트나 전부 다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 오늘은 이제 에코플래시에 대해서 어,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